저 칠리 슈림프 샐러드 하나 주세요. 여기에 혹시 담아주실 수 있나요? 음, 오리엔탈 주세요. 감사합니다.
Hi.
안녕. 저희 지금 어디 가요?
우리 지금 개인 용기에다가 포장하러 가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laughs> 맛있는 거.
여기에 케이크를 잡을까?
그래도 되고.
낮아가지고.
아. 그래, 저기다 케, 거기 케이크 잡고 저기다 그거 하자.
치킨을 샀습니다.
예, 맘스터치.
하고 뭐 마찬가지 해봤거든?
네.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와. 이건 저희가 뿌리면 되죠?
반려보도 이렇게 따로 어디가 어떻게 보면
네. 감사합니다.
변수도 있고
아니야. 이거 뿌리라고? 아니.
응.
사천 원이야. 이것만 마지막으로 뿌릴게요. 네.
오.
오. 갑시다. 가래떡 떡볶이랑 밀떡볶이 일 인분씩 포장이에요.
네, 가래떡 하나, 칠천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여기에 담아주실 수 있나요?
어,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정말요?
네.
봉지에 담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안녕. 안녕.
오예. 아이. 네? 시작.
안녕하세요, 리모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모입니다.
저희가 일회용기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음식들을 포장해 왔어요.
긴 말 말고 빨리 먹어볼까요?
네.
<laughs> 우리 요번에 개인 용기에다 음식 포장해오기 한번 해봤잖아. 그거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부터 말할게. 그거 나 샐러드 포장해 왔잖아.
응.
샐러드 포장해 왔는데 일단 모르고 간 상태였는데 삼백 원을 할인해 주시더라고.
음.
그 개인 용기를 들고 오니까. 그리고 거기 보통 포장 용기가 한 이만하다고 치면은 우리가 갖고 간 거는 더 컸단 말이야.
어, 좀 컸지?
어, 그것보다 좀 더 컸단 말이야.
<laughs>
근데 거기에 이제 좀 더 채워주시려고 더 많이 담아주셔가지고.
음, 어쩐지 많더라. <laughs>
그래서 그게 진짜 좋았고 머핀까지 챙겨주셨어.
음. 그리고 약간 나는 가게 직원분들의 표정을 봤어.
최고.
그 당황한 표정.
어, 당황하셨어.
<laughs> 어, 약간 뭐랄까 카페에서 텀블러에 담아주세요라는 그런 상황보다는 약간 어색하고 어, 흔하지 않으니까 다들 많이 당황하시는 것 같아.
어, 뭐 이래. 흔하지 않으니까. 그게 좀 더 보편화됐으면은 좋았을 텐데.
응, 응, 응. 오빠 좋을 것 같아.
어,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약에 포장이나 배달을 시킨다고 치면은 이제 숟가락에서부터 일회용기, 비닐 포장까지 해가지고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우리가 그거를 일회용기에 포장을 해오면은 그걸 먹고 나서 설거지만 하면 끝이니까 쓰레기가 나오지, 나올 일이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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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개인 포장 용기 가져가서 포장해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응, 응, 응.
운동도 되고 좋아.
여러분 잘 보셨나요?
코로나 시국에 너무 많은 배달로 인해서 급증되는 일회용기들.
너무 먼 거리가 아닌 이상은 가벼운 산책 겸 개인 포장 용기 들고서 포장해 오시는 건 어때요?
마스크는 꼭 코까지 착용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리모와 함께해요. 안녕!